안녕하십니까. 태릉고등학교 TBS 아나운서 김경민입니다. 지금 현재 태릉고등학교 선거 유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정규 회장 후보 주은재 후보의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릉고를 위해 뼈를 묻겠습니다. 화이팅!
그 다음으로는 정규 부회장 후보 김경태 후보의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릉고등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며 태릉고등학교를 학생들이 즐겁게 다닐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1번의 각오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기호 1번 오준희입니다. 저를 부회장으로 뽑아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호 1번 오준희 꼭 뽑아주세요.
네, 그 다음 기호 2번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릉고등학교 기호 2번 신소원입니다. 여기 나오는 루피처럼 항상 친구들을 따뜻하게 챙기는 동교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기호 3번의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를 잘 이끌어갈 기호 3번 윤서정을 서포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기호 4번 후보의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4번 전찬건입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후보 4명의 각오를 모두 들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태릉고등학교 TBS 아나운서 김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